안녕하세요. 까빠와 쪼빼 아키네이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아키네이터를 했는데요. 요즘 브롤스타즈 인기죠? 그래가지고 제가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걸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셸리, 그 다음에 스파이크, 그 다음에 레온, 그 다음 모티스, 프랭크, 5가지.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남자입니까? 처음에는 셸리로 하겠습니다. 오! 아니죠. 오, 나오네?
사진은 없으니까 아쉽네.
어허.
사진은 없으니까 아쉽네, 약간.
이거 재밌겠는데? 자, 그 다음에는, 자, 필요 없고. 아씨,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꼭. 자, 이번에는, 스파이크를 해볼게요. 스파이크가, 아닐 겁니다. 아니죠.
알 수 없는 생물체.
아니죠. 아, 조용히 하니까. 오, 잠시만. 이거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짜샷! 이게 나오네요? 이게 나온다고? 아씨, 광고, 씨. 다음에는, 크로우 해볼게요. 아, 레온 나 했나? 레온 해볼게요. 이거 바로 될 수 있는데? 아, 뭐야, 유튜브를 왜 해? 와, 이거 바로 나오네. 이게 아키네이터가 브롤스타즈가 핫하다 보니까 이게 바로 나오네요. 바로 갑시다. 응, 안 해. 절대 안 하죠. 쓸데없는 거 왜 보내는 거야? 자, 이제 머리카락이 프랭크는 머리카락이 있을까요?
있죠?
없을까요?
있죠, 있죠.
자,
있다니까?
그럴 겁니다. 아니죠. 프랭 아니죠. 세 글자 맞죠? 프랭크. 새 종류 아니고. 덩치가 크죠?
세 종류? 아, 크로우였네, 아까.
망치. 야, 이거 뚱뚱한 거 바로 나온다, 이거.
프랭크.
프랭크 슈트.
자, 이제 이쯤 지금 방송 각 안 나오니까 한 번만 더 볼게요.
브롤스타즈의 운석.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브롤스타즈의 드링크 해보세요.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잠깐만. 아, 이거 해보자. 자, 머리카락. 아니죠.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clears throat> 브롤스타즈에 관련된 겁니다.
틱?
아닐 겁니다. 아니죠.
틱인데?
총도 아니죠. 활?
아, 보네.
자, 이거
보, 보. 아, 난.
궁수도 맞죠. 자, 보죠. 자, 이제 오늘 영상 이렇게 끝내도록 하지요. 자, 영상이 너무 짧더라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밌게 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취소해도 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만 구독하세요. 끝!